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본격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이 기본 함수인 plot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plot 함수는 이 plot이란 함수 안에 보통 그냥 리스트 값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스트가 아닌 값도 들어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리스트 같은 연속된 어, 데이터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리스트가 들어간다고 어, 이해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plt 점 plot이라는 어, 함수 안에 이렇게 리스트 값만 넣어주고 plt 점 show라고 실행을 하면 이제 함수가 그려지고 어, 사람들한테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지금도 아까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게 x축의 값인지 y축의 값인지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네, y축의 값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x축의 값이 일, 이, 삼, 사로 정해졌을 때, 아, 다시 죄송합니다. 네, y축의 값이 일, 이, 삼, 사로 정해졌을 때 여기서 x축의 값은 자동으로 영, 일, 이, 삼 이렇게 이 데이터의 개수에 맞춰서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x축의 값이 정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어, x축과 y축의 값을 각각 지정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두 개의 리스트를 썼을 때는 영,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x축의 값과 y축의 값을 각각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이 코드를 보시고 이 그래프가 어떤 모양일지 한번 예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x축의 값은 일, 이, 삼, 사고요. y축의 값은 십, 사십, 삼십, 이십이 되기 때문에 네, 어떤 모양일까요? 네, 어, 생각하셨던 것과 같은 모양이었나요? 네, 이렇게 해서 x값이 일, 이, 삼, 사로 바뀔 때 y값이 십, 사십, 삼십, 이십 이렇게 되면 어, 지금 값이 나타나고 있는 십에서 사십 사이의 그 값들만 어, 파이썬 matplotlib 라이브러리에서 적절하게 보기 좋게 출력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 코드는 어떤 모양일지 x축을 잘 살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 십, 사, 육 이렇게 해서 값이 증가하는 형식이 아니라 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뭐 이제 이런 패턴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각각의 x, y의 값들을 선으로 연결해서 이런 네, 지금 이렇게 뭐 지금 약간 사자 같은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졌는데요. 왜 이 그래프가 그려졌는지 이 값을 보시면 음, 여기서 첫 번째 일, 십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십, 사십이었고요. 그 다음에 사, 삼십 그리고 육, 이십이라서 아, 각각의 점들을 선으로 연결해서 저렇게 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프를 그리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한 삼 단계로 이 과정을 선생님이 이제 핵심만 정리해 보면요. 첫 번째로 라이브러리를 import 하고요.
두 번째로 데이터 리스트를 plot 함수에 넣고요. 마지막으로 쇼 함수로 보여주면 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주 쓰일 만한 기능들을 몇 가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제목을 만들어주는 타이틀 함수인데요. 어, 이렇게 타이틀이란 함수 안에 우리가 원하는 문자열 값을 넣으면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어, 제목이 그래프에 자동으로 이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어, 우리가 한글 제목 같은 것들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는 조금 특수하게 여기 보이시는 plt 점 rc font family 맑은 고딕, 맑은 고딕 폰트로 보여주는 경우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전혀 외우실 필요 없고요. 선생님이 앞으로 네, 이걸 외우라고 하는 경우는 없을 거고 여러분들이 뭐 타이핑 할 수는 있겠지만 네, 앞으로 필요한 경우는 선생님이 어, 다 코드를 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어, 하나의 그 plot 안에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plot을 두 번 쓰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증가하는 그래프와 사, 삼, 이, 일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타나고요. 어, 우리가 따로 지정해 주지 않아도 파이썬에서 자동으로 색깔도 두 가지 정도로 골라서 알아서 이렇게 각각의 색깔을 표현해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이제 어떤 데이터가 어떤 그래프를 의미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레이블이라고 하는 범례에 표시될 내용들을 어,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type A, type B를 써줬습니다. 여전히 나타나진 않고 있네요. 이것들을 범례를 어, 사람들한테 보여달라고 해서 그래프에 범례를 추가한 함수는 plt 점 legend 함수입니다. 이 레전드 함수를 실행을 하면요, 범례의 그래프가 짠 하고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이게 파란색이 타입 A고 파, 어, 이게 주황색이 타입 B라는 거를 이 범례를 보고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해서 어, 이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어, 그냥 모니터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plt 점 savepic 이라는 함수로 어, 원하는 이름의 어, 확장자까지 뭐 제이피지도 할 수 있고요. 심지어 피디에프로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를 저장해주면 어, 폴더에 확인해 보시면 어, 데이터 점 피엔지라는 파일이 생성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몇 가지 함수를 알아봤는데요. 어, 결국은 우리가 표현하고 싶을 때 필요한 함수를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는 알면 어, 좋기 때문에 어, 많이 쓰일 만한 기능 몇 가지만 더 정리해 봤고요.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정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코드가 좀 복잡하지만 나중에 실습할 때 선생님이 또 한번 보여줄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plt 점 figure라는 함수는요. 여기에서 이제 그 이미지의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디피아이, 뭐 dot per inch, 인치별 어, 얼만큼 정교한 어, 그래프를 그릴 것인가. 그래서 디피아이가 삼백 이렇게 하면 굉장히 선명한 어, 이미지 파일 생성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미지 파일로 저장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음은 X축, Y축에 대한 표현이 어, X축, Y축의 범위, 이거 limit 영부터 삼, 일부터 사 이렇게 범위를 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축과 Y축에 있는 내용도 여기 지금 X축은 가나다라, Y축은 그냥 range 오 이렇게 정해줬고요. 그 다음에 X 레이블, Y 레이블 각각 축의 레이블도 이렇게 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실행한 결과를 딱 보시면 아, 이렇게 X축에 있는 가나다라 이런 값들, Y축에 있는 일, 이, 삼, 사 이런 값들, 그리고 X축의 레이블, Y축의 레이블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아까 limit를 정했기 때문에 끝이 딱딱 떨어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좀 다양한 내용을 배워봤는데요. 혹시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은 학생들이 있으면 matplotlib 점 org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matplotlib 어, 함수의 다양한 어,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알아보았습니다.